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오늘도 찾아간 홍제동 인왕시장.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던 포차 골목을 찾아갑니다. 시장 내에는 여러 포차가 모여있지만 원하는 안주를 다 만들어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낙원집. 주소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298-1 인왕시장 내부. 메인은 순대국밥을 필두로 다양한 식사와 안주를 판매하고 계십니다. 가격은 써있지 않지만 서울치고 저렴한 가격대 구성. 일단 곱창볶음을 먼저 시켜봤습니다. 간단한 김치와 씹을 엽록소들, 푸른 탄수화물을 하나 시켰더니 에피타이저라고 순대를 먼저 주십니다. 기다리는 동안 쏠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국물은 없냐고 여쭸더니 순댓국 국물도 내어주십니다. 국물에서 돼지뼈의 진한 육수가 알싸한 마늘을 만나 감칠맛이 터지는 게 벌써부터 저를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곱창볶음이 등장했습니다. 10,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특별히 곱창에 순대 내장을 반반 섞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너무나도 쿨하게 만들어주십니다. 보이는 것에 비해 양념은 생각보다 간이 강하지 않았습니다. 가급적 돼지 내장류는 강한 간으로 MSG의 과학기술과 단짠의 자기주장이 확실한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취로는 돼지 소창으로 만든 야채곱창을 좋아하는데 집 근처 야곱집에선 소창보단 대부분 대창을 사용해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날은 야곱이 땡겨 야곱 섭취에 집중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잘 먹지 않았던 돼지 곱창을 야채곱창이란 요리로 만들다니 야곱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낮에 혼자 열심히 먹으면서 푸른 탄수화물을 빨아주니 한가롭기 그지없습니다. 그지는 잔고가 없습니다. 다음 안주로 생선구이 땡겨서 어떤 것이 가능하냐 여쭸더니 원하는 생선 말하면 옆에 생선가게에서 사서 해주신답니다. 그래서 병어를 부탁드렸습니다. 병어를 사러 간 사이에 국물 리필을 해주시고 떠나셨습니다.
잠시 후 예쁘게 후라이팬에서 고운 기름에 헤엄을 치고 나온 병어구이의 등장입니다. 재료값 플러스 알파를 받으십니다. 이날 병어가 비싸서 꽤 가격대가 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촬영한 지 제법 지나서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싱싱한 생물이다 보니 더욱 병어구이가 맛있습니다. 꽤나 큰 사이즈라서 맛도 좋고 양도 제법 있었습니다. 최근 지인의 은혜로 덕자 사이즈의 병어를 회와 조림으로 먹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역시 병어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자주 못 먹는 게 아쉽습니다. 사장님께 나중에 여쭤보니 할 수 있는 음식이나 시장에서 구입 가능한 재료 내에서 대부분 다 만들어주신다고 합니다. 일단 순댓국의 국물을 봤을 때 손맛이 있으십니다. 종로3가의 비싸고 양적은 포차에 비한다면 이곳은 은혜롭게 그지없습니다. 그지는 돈이 없습니다. 혼자 충분히 과분하고 사치스럽게 먹었던 하루였습니다. 일행과 함께 다시 방문해봤습니다. 간단히 식사를 하기 위해 찾았습니다. 식사기 때문에 액상형 탄수화물인 쌀즙을 시켰습니다. 역시 빈속에 고기도 채우고 유산균도 많아서 꽤나 선호하는 음료입니다. 쌀즙에 어울리는 에피타이저로 편육을 주문했습니다. 돼지 머릿고기에 고소하면서 쫄깃한 맛이 즐겁습니다. 8,000원짜리인데 편의점에서 편육을 사면 비슷한 가격, 양은 절반가량의 맛은 제법 없습니다. 편의점에선 족발과 편육은 금지 품목입니다. 편육을 반찬 삼아 열심히 먹었더니 두당 한 그릇씩 쌀즙을 비웠습니다. 고등어 조림을 시켰는데 꽤나 시간이 걸려 가장 빨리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는 도토리묵을 급하게 도핑합니다. 등산은 하지도 않지만 쌀집에 도토리묵을 먹으니 백두산 정상을 찍고 내려온 기분입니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화면으로 봐도 상상 가는 그 맛입니다. 다행히 무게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도토리묵은 냉장고에 들어가면 식감이 엉망진창되는데 부들부들해서 먹기 좋았습니다. 고등어 조림이 등장했습니다. 대부분 식당에서 생선 조림을 시키면 국물이 자작 이상의 낭낭하거나 탕 수준으로 나오는 곳이 많은데 이곳은 정말 국물을 다 졸여 조림 그 자체로 만들었습니다. 국물이 좀 적어 보여 아쉬울 찰나 맛은 정말 뛰어났습니다. 간장 감칠맛에 정반합이 훌륭한 절도 있는 맛을 보여주셨습니다. 인왕시장 이모들은 다들 생선조림을 잘 만드시나 봅니다. 고등어도 크고 아름다운 사이즈가 두꺼운 놈이었습니다. 역시 뭐든 커야 보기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 생선조림의 무는 꼭 필요한 궁합으로 팥 없는 찐빵, 쌀즙 없는 식탁, 불 없는 담배 같은 느낌인데 무가 굉장히 낭낭이 들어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편집을 하는 현재 시간 새벽 1시 37분. 배가 고파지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또 방문하게 된다면 어떤 음식까지 해주실지 궁금합니다. 물론 이곳에서 광어 세비체라든지 잠봉베르 샌드위치 같은 되도 않은 주문을 하신다면 입밴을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렴한 가격, 다양한 메뉴, 식사와 안주가 가능한 곳. 야시장 같은 운치 있는 분위기도 한몫. 카드 결제까지 가능. 화장실이 멉니다. 업장 특성상 옆 손님들이 깜짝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를 조심하십시오.